시장의 거시경제적 흐름들은 다가올 암호화폐 시장의 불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부를 축적할 수 있는 돈의 흐름, 그 핵심은 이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크립토피아입니다. 금일 브리핑 시작해볼게요. 자, 먼저 시장 추세부터 확인해봐야겠죠. 비트코인은 화요일 초반에 육만 육천 달러 아래로 잠시 하락하면서 큰 폭의 가격 조정을 경험했거든요. 이는 월요일에 칠만 달러를 돌파하려는 시도가 실패한 후 발생한 것인데, 사실 지금 상승할 만한 이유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조정을 겪은 상태거든요. 이러한 가격 변동 자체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주목할 만한 자금이 유입된 시기와 일치하는 시점으로 월요일에 이티에프로는 총 일억 이천사백십삼만 달러가 유입되었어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블랙록의 현물 이티에프가 가장 많은 유입액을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 반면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트러스트와 비트와이즈 비트코인 이티에프 등 다른 주요 펀드에서는 자금이 유출되어 시장의 불확실성을 가중시켰죠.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흐름 역시 주목할 만하거든요. 그레이스케일은 비트코인뿐 아니라 이더리움 역시도 이티에프 유출이 계속되고 있는 상태인데, 일단 이더리움 이티에프는 최대 이십이억 달러라는 굉장한 자금들이 유입되고 있는 시점이지만, 이런 유입 자금에도 불구하고 그레이스케일의 고객 매도세가 이를 압도하고 있는 상태로, 이에 따라 지난주 전체 이더리움 유입액은 이억 팔천사백구십만 달러로 마이너스를 기록했어요. 이에 대해 시장에서는 미국 현물 기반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출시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후 가장 많은 자금이 유입되었으며, 신규 발행된 이티에프에는 이십이억 달러가 유입되었고 이더리움 이티피의 거래량은 오백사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 수치는 다소 논란의 여지가 있는데, 이는 그레이스케일이 기존 폐쇄형 신탁의 자본으로 새로운 미니 신탁 이티에프를 발행했기 때문이며, 이는 최근 몇 년간 꾸준한 자금 유출을 설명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주에는 일부 투자자들이 현금화하면서 그레이스케일의 기존 신탁에서 십오억 달러의 자금이 계속 유출되어 지난주에는 이억 팔천사백구십만 달러의 순유출이 발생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티에프 출시 당시 비트코인 신탁 유출과 비슷한 상황입니다. 라고 보고서를 발표한 상태예요. 여기서 이에 대해 짚어드리면, 그레이스케일 고객들은 비트코인과 이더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된 이후 선제적으로 보유 자산을 처분했거든요. 두 개의 획기적인 이티에프가 출시되기 전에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트러스트는 투자자들에게 미국 달러 대비 가치를 부여하여 주식을 상환했는데, 즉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출시될 때까지 보유 주식을 팔지 않겠다는 뜻이었죠. 그리고 이제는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출시되면서 그레이스케일 고객들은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출시되었을 때와 마찬가지로 보유 주식을 처분하고 있는 상태로, 이러한 매도는 그레이스케일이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이 점 오 퍼센트의 수수료를 부과하면서 발생했는데, 이는 시장에서 가장 높은 수수료이고, 특히 수수료는 시장 성장에 비례하여 증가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수익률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죠. 그래서 이러한 영향 때문인지 이더리움 가격은 사천 달러 이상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인데, 그래도 이 와중에 진전을 이룬 것은 그레이스케일이 에스이씨의 비트코인 지비티씨 상품의 수수료가 낮은 버전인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미니 트러스트를 도입하기 위해 접근했다는 것으로서, 지비티씨 주식의 일부가 이 새로운 신탁의 기초가 되며 분사로 인해 자본 이득 발생하지 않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미니 트러스트 수수료가 기존의 저가형 상품과 경쟁할 수 있다는 점인데, 정확한 요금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지만 새로운 신탁은 뉴욕 증권거래소 아르카에 비티씨 ticker로 거래될 예정이며 더 나은 비티씨 이티에프 옵션을 찾는 등록 투자 자문가와 브로커 네트워크를 끌어들일 것으로 보이고 있어 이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체크할 수 있는 이티에프 소식이고요. 다음으로 최근 비트코인 가격의 변동 주요 요인을 하나 더 살펴보면 주로 미국 정부의 조치로 거슬러 올라갈 수 있거든요. 당국은 실크로드 몰수 자금에서 약 이십억 달러 상당의 자산을 포함한 약 이만 팔천 개의 비트코인을 새로운 주소로 옮겼는데, 이는 암호화폐 커뮤니티 내에서 정부의 매각 가능성에 대한 여러 추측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었죠. 하지만 이런 가운데 최근 비트코인 컨퍼런스 이공이사에 참석한 미 대선 후보 트럼프가 비트코인을 매도하지 않고 백 퍼센트 보유할 계획과 함께 신시아 루미스 상원의원 역시도 미국의 삼십오조 달러가 넘는 국가 부채를 해결하기 위해 전략적으로 비트코인을 비축하며 미국의 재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비트코인을 활용하겠다는 입장을 재확인했는데, 이는 비트코인 전략준비금이라는 법안의 이름으로 전세계 공급량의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약 백만 비티씨를 적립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법안인데, 이렇게 비트코인이 더 자주 언급되고 중요한 논의의 주제가 되고 있는 것은 디지털 자산 시장 자체에 의미 있는 신호이기 때문에 매우 긍정적으로 지켜볼 수 있는 소식이죠. 따라서 결과적으로 보면 현재 시장이 상승과 조정을 계속해서 겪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티에프의 추세와 암호화폐의 정치적인 요소를 포함한 여러 긍정적 흐름으로 인해 조정을 겪는 것은 더 큰 상승을 위한 발판이라고 생각하고 있기에 시장을 더욱 여유롭게 지켜보시라는 말씀 강조드릴게요. 다음으로 리플 소식 살펴볼게요. 최근 시장에서는 리플 XRP가 엄청난 가격 등을 할 수 있다는 예측이 쏟아지고 있거든요. 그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 일단 첫 번째는 올해 말까지 시가총액이 오조 달러에 이를 것이라는 리플 최고 경영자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언급을 바탕으로 이렇게 되면 XRP가 최대 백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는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영국의 가상화폐 거래소이자 보관 서비스 회사인 아칵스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XRP 레저에 오십조 달러 이상의 가치가 있는 알더블유에이 토큰화 계획을 예로 들 수 있는데, 이러한 유동성 개입은 확실히 XRP 가격 상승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이 분명하기에 이게 두 번째 이유가 될 수 있죠. 다음 세 번째는 토큰의 가용 공급량이 급격하게 감소하는 현상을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이는 리플에 대한 수요가 급격하게 증가할 수 있음을 의미하는 것으로 결과적으로 더 높은 가격까지 끌어올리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분석이고, 마지막은 역시 제일 핵심이 되는 에스이씨와의 소송 종결이겠죠. 일단 소송이 종결되면 XRP를 매수하려는 기관들의 집중적인 관심을 받을 수 있으며 이는 랠리로 이어질 수 있다는 분석인데, 현재 리플 소송은 지난해 칠월 십삼일 담당 판사가 XRP 자체는 증권이 아닌 것을 분명히 하는 약식 판결을 내렸고, 더불어 최근 리플과 에스이씨의 법률 대리인이 지난 이십오일 비공개 회의를 통해 엑스알피의 기관 판매에 대한 행정 절차 및 소송 종결을 위한 합의 관련 문제를 논의할 예정이었는데 비공개로 열린다는 점에서 잠재적 해결에 대한 소문을 확산시키기도 했으며, 더불어 이러한 소문을 더욱 확산시킨 것은 리플 최고 경영자 갈링하우스의 발언으로 그는 에스이씨와의 합의가 아주 빨리 이뤄질 수 있다라고 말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시장에서는 리플 소송이 팔월 초에는 결과가 나올 것이라는 예측도 지배적인 상황인데, 결과적으로 리플 엑스알피의 가격이 실제 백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이지만 어쨌든 현 시점에서 최고의 상승률이 기대되는 암호화폐 중 하나가 리플 엑스알피라는 건 확실하기 때문에 이 점 긍정적으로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이런 시장의 다양한 관점들에 대해 교류할 수 있는 소통방 링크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